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새로운 공간에 와가지고 새로운 마음으로 하고 있는데 너 얼굴이 굉장히 환해 보이는 그런 경향이.
또 한 5화 정도 하고 이제 또 되니까 잡티를 좀 지워주시는 또 지원이 들어와가지고.
헤어 메이크업 샵도 되게 스타들이 많이 오는 곳이긴 하더라고. 우리 무신사 스탠다드의 또 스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이렇게 이어가도 돼?
자기적이다. <laughs> 그치.
<laughs> 슬랙스를 오늘 또 우리가 준비해봤잖아. 우리의 굉장히 메인 아이템인 슬랙스. 자, 슬랙스라는 것이 어디서 비롯된 이름인가? 어렸을 <clears throat> 때는 슬랙스란 말을 좀 안 들어봤던 것 같아.
사실 뭐 어르신들은 약간 뭐 기지바지라는 약간 용어를, 가다마이 기지바지 약간.
그지? 기지바지. 가다마이의 기지바지면 바로 양복인데 <laughs> 슬랙이란 말이 뭐냐면 이게 느슨한, 헐렁한 이런 뜻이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그래서 미국에서 뭐 한 1930년대부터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나 봐.
처음엔 여성분들을 위해서 제작된 바지였다고 하긴 하더라고.
영국에서는 또 trouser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남성복이나 뭐 캐주얼 시장에서 되게 슬랙스라는 이 아이템이 되게 보편적으로 되게 바뀌었어. 뭐.
슬랙스에 대해서 이제 구조적인 질문을 몇 가지 아주 날카롭게 해주셨어.
설명을 하나하나 좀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요 주머니 하단에 있는 요 스티치는 빠텍이라는 그런 이제 봉제법인데, 주머니에 손을 넣고 하면은 힘이 자꾸 밑으로 이게 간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이제 뜯어질 수가 있어.
그치, 그치. 무겁지.
그래서 요거를 방지할 수 있는 보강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이제 요 안에 군데군데 이렇게 실리콘이 있어. 셔츠나 티셔츠를 이제 바지 안에 이제 넣어서 입는단 말이야. 이 상의가 밖으로 탈출하지 못하도록 붙잡아주는 친구다. 이제 요 안에 굳이 여기에 또 왜 여밈을 만들어서 나를 귀찮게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상단 여밈만 입게 되면은 얘가 하중이 이 상단으로만 가게 돼서 여밈이 쉽게 틀어질 수가 있어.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힘을 분산하는 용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 턱 같은 경우에는 실루엣을 연출하기 위해서 더블로 겹친 분이거든. 실루엣 연출을 위한 기능으로서 이제 턱이 존재한다.
선생님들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 제품명이 왜 이렇게 어렵냐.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고 좀 길 뿐이에요.
그치.
테이퍼드, 히든 밴딩, 크롭 슬랙스인데,
Tapered가 뭐냐? 힙이나 그냥 뭐 허벅지 같은 게 조금 여유로우면서 밑으로 살짝 좁아지는 핏을 보편적으로 tapered라고 인지를 하고 계셔.
이제 핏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히든 밴딩, 여기에 기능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크롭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크롭의 유무가 있고, 뒤에 이것은 슬랙스다 라고 얘기하는 슬랙스가 이제 들어가는 품명 체계를 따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좀 유념해 주면 상품 고를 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죠?
그치. 다양한 핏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좀 보편적이고 좀 중심이 될 수 있는 친구들을 조금 가져와 봤고.
테이퍼드 그리고 세미 와이드 그리고 와이드, 주력으로 밀고 있는 이제 슬랙스인데
일단은 뭐 제일 저쪽에 있는 게 뭐지? tapered인가?
이것이 바로 테이퍼드 히든 밴딩 크롭 슬랙스.
우리의 tapered fit은 스트레이트 핏에서 약간의 여유를 준 정도의 핏이기 때문에 과한 tapered fit을 원한다 하면은 loose tapered라는 게 있고, 길게 착용을 하시고 싶으시면은 tapered hidden banding 10부 슬랙스가 있어.
되게 여러 가지 상품을 준비했는데 그래도 있는 것도 보여드리긴 할 거잖아.
이제 등장을 할 거잖아.
근데 이제 서 있을 수 없으니까 의자 가져야지. <laughs> 아, 근데 그렇게 꽁트처럼 움직여야 되는 건가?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까?
자기소개를 한번 해봐봐.
그쵸. 유원호라고 합니다. 방배동에 살고 있고요.
<laughs> 좋은 대사네.
<laughs> 나이는 30입니다.
아, 그래.
스펙을 한번 얘기해주면 좋겠다.
너의 신체 스펙.
177 정도에 68kg 정도. 딱 보통 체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아,
야, 씨. 아니지. 더.
별로 기분이 안 좋은데?
그래요? 평균보다 살짝 큰 정도의 어떤 스펙을 갖고 있고.
아, 좋았어. 오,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완전 달라붙는 스트레이트 핏보다는 살짝 여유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그거잖아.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는 기장이 자기한테 제일 예쁜지.
그치. 내가 그냥 생각했을 때 보편적으로 복숭아뼈를 약간 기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기장을 조금 더 짧게 입으시기를 희망하면은 복숭아뼈보다 살짝 위로 이렇게 잡으시면은 조금 더 경쾌하지 않을까. 여기를 수선실에 가서 기장 좀 늘려주세요 하시면은 수선해 주시는 분들께서 기장을 늘려주실 수 있게 이런 장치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세미 와이드가 있어. 살짝 쌓이는 느낌으로 약간 이런 의도로 이제 드린 거여서 스트레이트 핏인데 넓은 느낌의 핏을 약간 연출하고 싶으시면은 세미 와이드가 낫지 않나. 깨알인데 약간 이 신발도 저희 곧 나올 거니까 꼭 봐주세요. 네. <laughs> 그 다음으로 이제 와이드 핏이 있어. 시대가 지나면서 트렌드가 되게 바뀌어서 요즘 되게 이 와이드가 되게 보편적으로 됐단 말이야.
맞아, 맞아. 난 옛날엔 완전 대단했지.
되게 막 대단했잖아, 약간 막.
피 아예 안 통해가지고 심지어 다리가 줄어들더라고. 한번 이거에 이제 편한 핏을 맛들이다 보니까 더 작은 것으로 돌아갈 수 없다.
아, 그치.
원호가 이번에 입은 것이 wide hidden banding crop.
크롭 슬랙스.
사실 내가 입고 온 것이 wide hidden banding crop 슬랙스인데
같은 성함의 제품이고 사이즈가 좀 차이가 있지만 크롭 느낌이 연출이 되는 상황이고, 준석이 형이 입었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딱 그냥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지. 슬리퍼나 아니면 뭐 스니커즈나 그런 경쾌한 연출할 때 되게 좀 용이한 그런 핏 같아.
기본적인 핏들을 또 보았고, 이 기본적인 핏 말고 다른 여러 가지 핏들을 우리가 새롭게 개발한 것들이 많은데 그중 하나가 이제 너가 지금 입고 온 그 바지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입은 게 이제 real wide fit이라고 히든 밴딩이고, 기장은 약간 이렇게 쌓이는 느낌으로 허리가 한 32와 3 정도의 사이인데 조금 더 크고 싶어서 이제 34를 일단 사서 좀 연출을 해봤어. 그리고 나는 원래 옷을 좀 크게 입는 거 좋아해서 이 티도 이제 뭐 롱 슬리브 티셔츠 3X 라지거든. 큼직큼직한 거 좀 좋아하긴 해. 좀 뭐 우리가 또 뭐 끼워 물리긴 아닌데 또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라고야 또 이제 그런 제품들이 있거든.
그치, 그치, 그치.
또 그런 게 있어. 또 그 셔츠 자켓인데 또 되게 큰 게 또 있어. 약간 뭐 그런 거랑 같이 연출하시면은 또 오버사이즈 스웨트셔츠가 또 나오긴 하거든.
되게 많네. 그만해 이제.
<laughs> 이거는 옆부분이 좀 특이한 친구야.
이 친구는 사실 입었을 때 느낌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좀 디테일적으로 이 친구는 이제 우리가 슬릿 디테일을 넣은 이제 슬랙스라고 할 수가 있어. 여성복에서 사실 많이 보이는 디테일이긴 해. genderless가 좀 트렌드로 많이 왔고 슬릿 디테일 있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슬릿은 그러면 어느 착장이랑 입었을 때 조금 더 어울린다고 할 수 있어?
노멀하지 않은 거여가지고 하이로 one point 주셔도 되게 무난할 것 같기는 하네. 또 거짓말처럼 우리가 그 니트가 또 나오는데 이제 그런 거랑 또 같이 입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해.
그치. 오늘 무월팔로 나온 건지 얘기를 나한테 미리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슬랙스 편이긴 한데 남성복을 주름 잡던 약간 그런 디테일일 수도 있는데, 남성복에서 밑단 잡아주실 때 뭐 카브라를 잡아드릴까요?
아, 그리고 이제
약간 뭐 이런 단어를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야.
그지, 있지.
그래서 turn-up 디테일을 사용해서 연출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한 그런 바지라고 할 수 있지. 사실은 이 제품들 외에 상당히 너무 많은 핏과 좀 디테일을 가진 제품들이 되게 많은데 일단 대표적으로 약간 요 정도를 좀 말씀을 드려보는 것 같아.
행거가 바뀌었잖아.
그치?
이것이 바로 우리가 FW 시즌의 신상품들이지.
소개해드리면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들을 조금 준비를 해봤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발매를 했지.
했지?
그래서
whipcord 원단으로 사용한 이제 슬랙스야. whipcord는 이제 조직의 이름이잖아.
그지.
세이라는 이제 원사를 사용해서 이제 그걸 whipcord 조직으로 만든 건데 좀 찰랑찰랑거리는 그런 느낌이 좀 매력적인 그런 느낌이고, 자, 이제 원호가 등장하는 순간이다.
외관으로 봤을 때는 좀 탱탱해 보이는 느낌이 있다.
탱글탱글하지? 뭐 살짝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한번 걸어볼래 약간? 이렇게 보시면 되게 좀 <laughs> 착용감이 어때?
아, 뒤로 걸어오는 거야?
굉장히 촉감이 부드러워요. 안 입은 듯한.
옷이니까 입은 느낌 솔직히 나.
다음은 사실은 원호보다는 성찬이가 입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그래, 슈퍼 와이드를 한번 입어볼게 내가. 그럼 너가 대신 여기 앉아있어.
아, 그럴까요?
알았어.
성찬이가 지금 옷을 입으러 간 상황에서 그 성찬이에게 평소에 그 불만이 있었다든지 이런 걸 얘기해 준다면,
네네. 불만, 술을 좀 많이 먹이셨달까?
아, 그래.
네, 그 정도가 좀 불만이라면. 네.
잘 들었고?
아, 굉장히 좋은 팁. 네.
리얼 와이드보다는 훨씬 더 품이 크다고 할 수 있고, 근데 이런 어글리 슈즈랑 잘 어울리는 것 같다.
그치.
그 어글리 슈즈가 좀
얘는 턱이 두 개가 있어. 보여주고 싶으시면 안에 넣입하셔도 되고. 나 없는 동안 막 이렇게 이상한 얘기도 한 것 같고 되게 뭐 좋은 시간 많이 가졌고.
그쵸, 좋은 시간이었어요.
아, 그치, 그치.
네.
<laughs>
요거 한번 이제 셋업으로 한번 딱 입어보는 느낌을 한번 해볼까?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으로 셋업으로 입으면 약간 요런 느낌이네.
마지막으로 한번 입어보자. 원래 우리가 있었던 그 글렌체크 블레이저, 새로 나올 글렌체크 슬랙스 셋업으로 입을 수 있다. 이제 그런 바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이제 착용을 해주시면 되겠다.
엔딩 같이 하자, 원호야.
어땠어? 소감이 어때?
저는 보고 웃을 줄이나 알았지.
아, 그래.
네, 이렇게 많은 노력이 들어갔는지 사실 몰랐고요. 다시는 안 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슬랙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열정적인 시간을 가졌잖아. 선생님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그런 노력, 이것을 좀 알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조금 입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거를 뭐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검토해서 좀 신규 상품으로 또 이제 제안을 해드린다던가 약간 뭐 이런 것도 되게 가능할 것 같아.
슬랙스에 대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무리 멘트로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
아, 그렇지. 어.
그래서 너에게 시킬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